보석 오십 개가 있는데 실석 뽑기랑 스텝업 뽑기가 있어요. 근데 스텝업 뽑기는 오십 개로 이 회를 할 수 있고, 이거 칠석 뽑기는 하나로 하나가 확정인데 저는 두 개를 해보고 싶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한번 하면은 총 이 회에서 이십일 명 가능하니까 건너뛰기 하지 않고 한번 가볼 겁니다. 뭐가 나오나? 뭐가 나올지, 망했는지, 잘 됐는지, 저의 선택이 어떻게 됐는지 지켜봐 주시죠. 구독도 해주시고요. 구독하는데 돈 들지 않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뭐 하나도 안 나오네. 하나도 안 나와. 하나도 안 나와. 맙소사. 아, 안 나오네요. 하나도. 뭐 하나 떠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이건 어이구 어이구. 두 번째 무료니까 바로 가볼게요. 이건 망했고 두 번째 무료 갑니다. 무료 다섯 명이 달려가면 좋겠는데, 오, 진짜 다섯 명이 달려가네. 이거면은 뭐 하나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다섯 명이 달려가는 거는. 그래도 하나는 건졌네요. 어쨌든 오십 개로 하나 뽑았으면 됐죠. 네, 아까 그 칠석 뽑기는 한 명 확정이고, 이거는 오십 개를 도전하는 거였는데, 다섯 명이 뛰어갔다는 건 뭔가 나온다는, 도루가 엄청 나오네, 여기. 콜라 엄청 쌓였어요. 아무튼 도루 백 찍으려고 고생 좀 했었는데 망했네. 어쨌든 됐습니다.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나와라. 하나만 더 나와. 사람이 욕심은 끝이 없죠. 안 나오네. 아쉽다, 아쉽네. 그래도 선방했네요. 확인.